자, 다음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A, B라고 했고요. 꼭지점을 C라고 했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를 구하시오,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얘는 아래로 볼록한 그래프입니다. 그런데 이 그래프가 x축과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하니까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질 거다라는 거죠. 그러면 이제 여기가 A일 거고 여기가 B일 거고 꼭지점은 뭐 여기쯤 C가 있습니다. 자, 그랬을 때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는 건데, 그러면은 뭐 밑변 길이 구하고 높이 구하시면 되겠네요. 자, 높이 구하시려면 점 C, 꼭지점의 좌표를 구해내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려면 표준화 해주셔야 되겠죠. 마이너스 사 나갈 거니까 플러스 이랑 계산해서 마이너스 이, 그래서 C가 이 마이너스 이입니다. 그러니까 높이가 이가 되겠죠. 뭘 보고? 얘를 보고, 예, 높이가 이가 됩니다. 그럼 이제 밑변의 길이가 얼마냐라는 건데, 밑변의 길이를 알려면 이제 B를 알고 A를 알아야 되겠다는 거야. 근데 이제 B랑 A가 뭐냐? X절편이다. 그러니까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이랑 영이랑 연립하셔서, 예, 교점을 구한다는 거죠. 어, 근데 아이, 인수분해가 안 돼. 어떻게 풀 거야? 이러고 계시면 안 된다. 어쨌든 어, 여기서 구해지는 x들이 의미하는 바가 뭐냐면 두 개의 그래프의 교점의 x좌표들이다라는 거죠. R, 알파, 영, 예, 베타, 영. 이차 방정식의 두 근을 알파와 베타라 잡는 순간부터 근과 계수와의 관계는 시작되고 있어야 됩니다. 그리고 우리가 구해야 되는 건 결국 베타 마이너스 알파다라는 거죠. 그러면 제곱하시면 제곱한 거에다가 사 알파 베타를 빼주셔야 되겠습니다. 그러면 십육 마이너스 팔이니까 팔 되겠네요. 뭐가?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이. 근데 우리가 지금 구하려고 하는 건 베타 마이너스 알파잖아. 예, 플러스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우리가 길이 구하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큰 거에서 작은 걸 뺐다라는 의미를 좀 두고 있어야 돼요. 그래서 어쨌든 이 루트 이가 됩니다. 자, 그럼 밑변이 이 루트 이고요. 높이가 이고요. 삼각형이니까 이분의 일 해주시면은 넓이가 이 루트 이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